뭐지? 아, 내가 이거구나. 오. 어이구, 필인데 너. 따끔해요. 따끔해요. 따끔, 따끔. 아, 따끔해, 따끔. 따끔. 어이구. 우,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 따끔하다고. 따끔해요, 따끔. 아, 따끔하다니까 그러네. LOL. 몰라. 괜찮아. 사람들이 오셨으면 좋겠다. 슬래셔 나다. 내가 어떻게 보여? 아, 이거 뭐야, 이거 선. 왜 나 왜 1분임? 저 왜 1분이죠? <laughs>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빛나?
야,
필인 것 같은. 어이구.
야,
왜?
요즘에는 왜 코딩 같은 거 맨날 게임만 해?
응?
왜 코딩 같은 거 맨날 게임만 해?
힘드니까 코딩.
적당히 해, 게임. 알았어?
그리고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마이크가, 여보세요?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마이크가 그거구나. 왜 사람들이 안 들어오나 했는데 마이크가.
존도 아우. 아우, 여기 매매네. 무서워요. <laughs> 근데 진짜 막혔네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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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 님들아 님들아 님들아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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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어휴, 따끔한데? 어우, 따끔한데? 좀 따끔하네요. 카카오톡 왜 이래? 카카오톡 왜 이래 지금? 아니야. 치아 왜 이래 여기. 아, 몰라, 방송 끌래.